안녕하십니까, 사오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티마의 눈에 대한 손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마는 이슬람교의 창시자 무하마드의 넷째 딸이며 계승자 알리의 정실 부인을 말하는데 성모 마리아와 유사하게 신성한 여성으로 여깁니다. 1917년 스페인의 파티마 지역에서는 성모 마리아가 양치기 세 아이들에게 나타나 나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하여 우리는 이를 파티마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실제 7만 명의 군중 앞에서 태양을 수직으로 떨어뜨리는 기적을 일으켜 현재는 유명한 성지 순례 겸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동 지역에서는 파티마의 눈은 악귀를 쫓는 부적의 의미로서 장식품이나 문신을 하기도 할 만큼 신비스러운 존재가 되었으며 유럽에서도 파티마라는 용어는 기적을 떠올리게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정통 손금학에서는 보이지 않던 파티마의 눈 문양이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진 사람으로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손금학자들의 소개로 그 정보가 넘쳐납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역시 실사례를 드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증거도 없이 큰 소리를 치며 근자감을 보이면 욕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파티마의 눈의 의미를 정리 해석하고 실제 인물들의 사례를 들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금 문양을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은 첫째로 직감력이 뛰어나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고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사람들입니다. 아인슈타인 박사는 상대성 이론을 개발한 천재 과학자입니다. 그의 지혜는 오늘날 우주과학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인슈타인 박사의 오른손에 파티마의 눈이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파티마의 눈이 두 개나 보입니다. 직감력이 뛰어난 예술가로서 창의적인 인물을 소개하자면 린댄스나 문워크의 춤을 개발한 천재 음악가 마이클 잭슨은 현재까지도 그의 음악과 춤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왼손에 파티마의 눈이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그 역시 아인슈타인처럼 파티마의 눈이 두 개입니다. 이는 직감력을 가진 에너지가 배가 된 의미로서 자신의 분야에서 선구자와 같은 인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20세기 미술 분야에서 큐비즘을 창시한 유명 화가 파블로 피카소는 현대미술의 눈을 뜨게 한 천재 예술가입니다. 그의 오른손에 파티마의 눈이 보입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나 Don't Stop Me Now 같은 곡은 악보를 읽을 줄도 모르는 프레디 머큐리가 작곡한 곡으로서 오페라나 가스펠, 디스코, 락 발라드 등을 혼합하여 만든 기상천외한 곡으로서 모두 빌보드 차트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프레디 머큐리의 오른손을 보면 신비의 십자선과 함께 엄지손가락 관절 부위에 부처의 눈이 있으며 파티마의 눈이 보입니다. 불우한 어린 시절과 청력을 잃고도 부단한 노력으로 60세에 피아노 연주자로 데뷔하여 80세가 넘은 나이에도 왕성하게 활동 중인 영혼의 연주자 후지코 헤밍의 왼손에 파티마의 눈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인물 중에서 앙드레 킴은 커다란 크기의 파티마의 눈을 가지고 있는데 확실히 남다른 선견지명으로 새로운 일에 도전하여 정상에 도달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부처의 눈과 신비의 십자선을 가진 사람들은 영감이나 직감력이 뛰어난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부와 명예를 얻을 기회 포착 능력이 있다고 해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파티마의 눈은 직감력이나 영감의 레벨이 그보다 더 높은 수준의 에너지를 가진 리더나 지도자들이 이러한 파티마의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마하트마 간디, 마더 테레사, 달라이 라마 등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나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 등 국가원수들에게도 있는 문양입니다. 파티마의 눈을 종합하여 정리하자면 영감과 직감력이 뛰어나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과학, 종교, 예술, 정치 등 사회의 각 분야에서 창의적인 리더나 선구자가 될 수 있는 손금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파티마의 눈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지으며 혹시라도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